안녕하세요. 수제화분을 만드는 루디아 공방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덥죠? 30도는 기본이고 33도, 35도 이렇게 올라가서 너무 덥고, 그리고 비가 오면 또 습해지니까 또 불쾌지수도 높아지고, 또 사람이 힘든 만큼 식물들도 더위에 못 이겨서 무르거나 또는 말라서 죽는 경우도 많고 있는데요. 저희 수제 화분에는 통기성도 좋고, 또는 라꾸 화분 같은 경우는 병충해에도 좋고 하니까 저희 루디아 화분에 심으시면 다른 화분에 심으신 것보다는 덜 피해가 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회원님들께서도 증명해 주신 결과고요. 그리고 저희도 실험해 본 결과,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 올렸었는데요. 그때는 물론 저희 세 가지 화분에 모두 심어서 결과를 보여드렸지만, 다른 화분에 심은 것과 해보면은 확실히 큰 차이가 나고 있어요. 저희 루디아 공방은 이제 신데렐라 화분, 라꾸 화분, 그리고 루디아 화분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신데렐라 화분 중에서도 신발 시리즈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라꾸 화분으로 아기 신발 만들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좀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번에는 신데렐라 화분만 만들어 보았어요. 좀 신데렐라 화분 같은 경우는 라꾸 화분은 아기 신발이랑 어울리지만 워커나 또는 좀 구두 같은 경우는 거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라꾸 화분보다는 루디아 신데렐라 화분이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고요. 지금 보고 계신 신발도 마찬가지로 신데렐라 화분이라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데렐라 화분이 뭐지 생각하시겠지만, 신데렐라 화분은 이렇게 화분 초벌을 한 다음에 제벌을 할 때 옆에다 숯을 옮기 놓아가지고 이렇게 약간 거친 빵 느낌의 화분으로 재투성이 아가씨다 라고 해서 신데렐라 화분이라고 저희 루디아에서 이름을 지었고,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만 만날 수 있는 새로운 화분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는 끈은 달지 않았지만 이렇게 끈을 달 수 있도록 구멍도 냈거든요. 그래서 화분에 이제 식물을 심으신 다음에 운동화끈이나 또는 노끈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연출하시면 더 예쁠 것 같고요. 다 화분이에요. 소품으로 만든 게 아니라 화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구멍도 있고요. 안도 적당히 있기 때문에 작은 선인장이나 또는 다육이 심으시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화분 자체도 신데렐라 구운 거기 때문에 신데렐라 화분은 통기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다육 심으거나 선인장도 이렇게 물 잘 안 주는 식물 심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쌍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요. 가격 문의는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루디아 공방 밴드도 있어요. 공방에 밴드 오셔가지고 화분 매주 금요일마다 라이브 방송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에서 구매도 가능하시고 또 연락 개인적으로 주셔서 가능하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이게 애기 신발, 저희 지금 딸이 3살인데 저희 딸 발이 한 이 정도만 하거든요. 그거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오빠 신발이라고 할게요. 오빠 신발을 만든 운동화이고요. 끈은 달지 않았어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예쁘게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애기 고무신처럼 만든 화분이에요. 역시 신발 사이즈, 신발 모양으로 디자인한 거고, 좀 높은 애기 중에서도 보면요, 발이 긴 아기도 있고요. 발등이 높아서 한 사이즈 큰 신발을 신어야 되는 아기들도 있어요. 아기들도 그래? 어른처럼 그래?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이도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발 사이즈도 발이 작고 큰 거를 떠나서 발등이 높은 아이도 있고, 발이 길쭉하게 얇은 아이도 있고, 발이 넓어서 평발처럼 이렇게 넓어서 그런 아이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모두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 보시면 좀 젊으신 분도 계시지만 좀 연세도 있으신 분도 있다 보니까 아이를 언제 키워보았지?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발을 생각해서 이거는 발등이 좀 높은 아이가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만든 디자인 화분이고요. 물론 진짜 신발은 아니지만 이렇게 다육이 심을 수 있도록 안은 넉넉하게 있고 물구멍도 있어서 예쁘게 심어 놓고 쌍으로 구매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기들 여름에 가장 많이 신는 신발이죠. 크땡스라는 그 샌들을 디자인해서 그 본따서 만든 거긴 한데요. 보시면 이렇게 실제 구멍은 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구멍 나면 여기로 물 줄 때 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무늬만 이렇게 낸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 루디아 도장 찍혀 있고, 그리고 크땡 신발 보시면 뒤에 이렇게 뭐라 해야죠? 받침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신발을 보시면 여기가 조금 더 높아요. 그냥 일반 슬리퍼처럼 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약간 좀 높아가지고 그 발바닥 교정하는 거, 교정기도 끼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운동화 이런 데 많이 끼는데 크땡 신발에도 많이 끼워서 하는 신발이고요.
그 신발을 본따서 만든 거. 이게 지금 엄마, 아빠, 아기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아기 사이즈만 나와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엄마, 아빠, 아기 신발을 세 개를 세트로 구매하셔서 나란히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샌들이긴 하지만 뒤에 이렇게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물론 화분용으로도 좋고 장식용으로 좋습니다. 화분 심어도 흙이 여기가 다 막혀있기 때문에 넘쳐나거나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워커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워커처럼 만든 신발이고요. 워커는 여기가 조금 높죠. 발목까지 올라오고 이거는 실제로 끈을 표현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색깔도 정말 군인 워커처럼 멋지게 나오지 않았나요? 여기다 숯을 좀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까맣게 나온 거예요. 물론 숯을 올린다고 모두 이 색깔 나오진 않지만 이런 컬러는 정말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도 똑같은 컬러로 해주세요 라고 하셔도 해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워커 신발 나왔고 정말 군화처럼 멋있는 신발입니다. 워커 시리즈 보여드렸고요. 신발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번에 저희 루디아 원형분에 이렇게 멋있는 그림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휴가 다녀오신 분도 계시지만 휴가 아직 못 가시거나 아예 휴가가 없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회사 같은 곳은 물론 여름에 다 같이 쉬기도 하지만 어떤 회사는 이렇게 번갈아 가서 쉬기 때문에 여름이 아니라 다른 계절에도 휴가를 다녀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휴가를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시원한 바다 보시라고 이렇게 큰 원형 화분에 멋진 바다 풍경을 그려보았습니다. 바다 솔직히 여름에 너무 뜨거워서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바다 물에 담그고 있으면 시원하게 한데 모래사장 자체는 너무 뜨거워서 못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나마 보시라고 대형 사이즈의 루디아 원형분이고요. 사이즈는 16, 넓이는 외경으로 23, 매우 큰 사이즈죠. 가격은 25만원 정도 판매를 하고 있는 화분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대형 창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죠. 거기다가 이제 시원한 바다에 이렇게 파라솔 있고 돗자리도 피어져 있고 갈매기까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휴가 못 가신 분들은 루디아 공방을 보시면서 시원한 바다를 만끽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바다 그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바다에 이제 배가 한 채 있는 화분이고 여기에 이제 갈매기가 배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루디아 화분 자체도 푸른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바다 그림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화분이에요. 네, 어떤 이제 화분들은 너무 그림이 색깔하고 안 맞게 생뚱맞은 그런 화분도 있지만 루디아 화분 자체도 이렇게 푸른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다 그림도 너무나 멋지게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바다 그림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바다에서 두 커플이 앉아서 바다를 보고 있는 그러한 화면이에요. 이것도 너무나 멋있는 화분이죠. 이렇게 한가로이 바다를 보고 있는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마지막 보여드릴 화분은 라꾸 화분, 원형 라꾸 화분에 노을진 바다 보면서 돌고래가 이렇게 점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높은 농분이에요. 25, 넓이는 15입니다. 가격은 좀 전 화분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낮고 검은색 원형 화분에다가 앞모습만 이렇게 야자수와 노을 지는 화면에 돌고래가 있는 그림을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실제 화면을 정말 보기 힘들잖아요. 돌고래 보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으로서 화분에 있는 것으로 보면 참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벌써 남쪽 지방에는 태풍 피해가 종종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 많은 피해 없으시고 잘 무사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루디아 화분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